굿모닝입니다. 오늘도 밝고 싱그러운 하루 보내시고요. 이번에는 상품 번호 3810의 스팀 자숙기, 콩 자숙기, 쌀 자숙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자숙기의 총폭은 1900입니다. 그리고 총길이는 2100이고요. 또한 총높이 2400이랍니다. 마지막으로 탱크 지름은 1100이며 깊이가 1300입니다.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저희 머신클럽은 중고 식품, 화학, 제약, 화장품 기계를 실물로 보유 중입니다. 궁금하신 상품은 문의주세요. 참 성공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합이라고 하니 하루하루 이루어내시길 바랍니다. 호호.